안녕하세요. 실시간 경마 돼지경마입니다. 5월 23일 금요경마 제주 1경주 오픈 예상할게요. 제주 1경주 신마 경주 800m입니다. 지금 그 경마항에서는 2를 머리로 접어놨는데 6번 태은강자 얘가 머리로 팔릴 겁니다. 얘 놓고 꼬리 찾기로 들어가면 될 것 같다. 배당이 없어 보이는 제주 1경주가 되겠습니다. 한 마리씩 살펴볼게요. 1번 멋진 폭발. 이준호 마방에서 두 마리가 출전했는데 김대영 기수 기승술이 상당히 떨어지는 기수인데 조교는 상당히 좋습니다. 무시할 수 없어 보이고요. 2번 길벗. 쌍으로는 좀 힘들어 보이네요. 일부러 6번 마리 져주기 전에는 힘들어 보입니다. 2번 길벗. 용섭이가 탔는데 조교도 상당히 좋고 초반 선행력도 상당히 좋다. 2착, 1착 뭐 그 정도 보이는 마필로 보여집니다. 3번 광해재패 뭐 덜 봤으면 좋겠고요. 4번 아름나 10만대 조교가 상당히 좋아요. 조교가 좋기 때문에 약간 좀 찝찝한 정도다. 현장에서 많이 팔리면 봐줘야지 될 것 같네요. 윤호상 이 조교사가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약간 좀 더 파악을 해봐야지 될 필요성이 좀 있는 그런 조교사입니다. 5번 블루라이트. 조교가 상당히 좋습니다. 3착 노려볼 수 있는 컨디션이다. 6번 태은강자. 강자입니다. 강자. 저희 요번 경주 그 6번 놓고 많이 팔릴 건데 인정을 해줘야지 될 것 같다. 그러는 순간 배당은 없어 보인다. 7번 지구여신. 뭐 강력한 2착 도전 마필인데 6번 마리한테 안 될 것 같지요. 능력이 떨어집니다. 뭐 한 2착 정도 노릴 수 있겠는데 3착으로 봤으면 좋겠네요. 8번 단독선두. 무시할 수 없는 걸음을 지니고 있는 마필이긴 하다. 9번 색달의 힘. 뭐 큰 느낌은 별로 없고요. 10번 향기가득. 괜찮습니다. 나쁘진 않아요. 후척으로. 저희 마번은 일단 그 6번 놓고 들어갑니다. 6번 놓고 2번, 5번, 7번, 10번. 6번 놓고 2번, 5번, 7번, 10번 볼게요. 문자 신청은 1812-2789, 1일 2만원, 금토일 3일 5만원입니다. 제주 1경주 800m, 제주 신마경주입니다. 문자 콜센터는 1812-2789. 6번 놓고 사는 게 맞는 게임으로 보여집니다. 6번 성민이 놓고 2번, 7번, 5번, 10번. 성민이 데뷔전이지만 워낙 걸음이 세다.
2착으로 뺄 수도 있겠지만 웬만하면 1착으로 갈 것 같습니다. 내가 타도 갈 것 같다. 1번, 6번 성민이 머리로 보여지고요. 2번 용섭이 이건 상태가 좋아가지고 복승직 노려볼만 하고요. 6번 놓고 2번 7번이냐, 6번 놓고 7번 2번이냐, 그렇게 보여지는 게임으로 보여집니다. 2번이 들어가면 2번이 머리를 치면 배당이 상당히 좋아 보이죠. 근데 6이 워낙 셉니다. 5번 마필 박지 이거는 그 3복 정도 노려볼 수 있겠고요. 2번, 6번, 10번 이거 마방에서 좀 공들인 마필들 5번까지 있습니다. 5번까지. 2가 머리냐 6이 머리냐, 6이 더 머리로 보여집니다. 궁금한 사항은 1812-2789 이쪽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시간 경마 돼지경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